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 coming from my mind.
네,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토일렛 타워 디펜스입니다. 예, 스키비디 토일렛 그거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부스업은 공짜니까 여러분들도 만드세요. 네, 제가 요전에 요거를 한번 해봤었는데요. 어, 지금 보시다시피 뽑기를 했는데 기본 유닛이 나왔어요. <laughs> 간단하게 게임을 소개하자면은 요렇게 맵이 있는데요. 저거는 추가된 것 같아요. 전에 없었는데. 이렇게 easy mode starter 유닛으로 깰 수가 있다고 하고요. Hard mode rare 이상 유닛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insane mode 요렇게 epic 이상 가지고 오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새로 생긴 대로 한번 가보자. 어, nightmare인가 본데? 이렇게 nightmare에서 legendary 이상 유닛을 어, 추천한다고 되어 있네요. 음? 여기는 이제 거래하는 곳인 것 같은데 뭐 거래할 건 없으니까요. 음, 음. 네, 여기는 auto farm인데 네, 저는 분당 이 원을 받을 수 있고요. 최대 개인 패스랑 코인 boost 하면은 사 원을 받을 수가 있네요. 뽑기 한 판에 백 원인데 저는 auto farming에 세워놔도 오십 분이 걸리네요. 아, 하나 뽑으려면 뽑기 한번 해볼까요? 자, 육천 골드로 한번 얼마나 좋은 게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야, 뭐야, 이렇게 한 번에 나오는 거야? 어, rare 하나 나왔네? 왜 끝이에요? 아니 뭐 이렇게 effect도 없어? 그냥 저렇게 다 나오는 거야? 음, 뭐 그럴 수도 있지. 음, 자, 티비맨 하나 얻었고요. 어, 또 뽑아보겠습니다. 짠. 어, epic 하나 나왔습니다. 또 해볼게요. 짠. 오, legendary 나왔다. legendary는 오, 타이탄 스피커맨 일 퍼센트짜리. 아, 이거는 뭐야? 이거 secret이야? 아, 요것도 얻고 싶은데 에, 에, 마저 해볼까요? 짠. 아, 짠. 에, 짠. 어, legendary 하나 더 나왔는데? 어, 저건 안 나오나봐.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일 퍼센트짜리가 두 개가 나왔네요. 음, 음, 좋은 거겠지? 자, 일단 좋은 거부터 한번 착용해봅시다. 이거 여러 개 가져가도 의미가 있나? 없을 것 같긴 한데 다 껴볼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꼈습니다. 자, legendary를 얻었으니까 나는 이제 여기 legendary 깰 수 있는 거야. Nightmare 새로 생겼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가보자. 스타트. 야, 이거 그래픽 왜 이러냐 이거. 야, 너 변기에 든 애들 이렇게 오는 거 맞지? <laughs> 돈이 없구나. 야, 자, 여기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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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잘 잡는데? 어, 조금 큰 변기가 나오네요. 조금 큰 변기는 더 어렵나? 자, 너도 여기다 해줄게. 자, 자. 오, 좀 세진다. 어, 어, 좀 센데요? 야, 오백 원짜리는 언제 설치할 수 있는 거야? 어, 돈 주세요, 돈. 아, 이거 뭐, 이거 부루마 같은 거 없나? 돈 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뭐, 야, slow 유닛이라도 좀 주세요. 아, 오늘 slow 영상 찍다가 망했는데 slow 유닛이 그립네요. 야, 업그레이드 좀 해야 되겠다. 어, 그래서 삼백 원이야. 아, 나 legendary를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오백 원 빨리 만들어주세요. 오백 원. 왕머리, 예, 긴 머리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예, 긴 얼굴님 천천히 오세요. 예, 너무 세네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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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이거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까 이거? 아, legendary 있으면 깬다면서요. 이거 뭐, 왜 이래요? 그래도 많이 들어가도 사네요. 안 끝날 것 같은데? 어, 다행히 안 끝났어. 이랬는데도 안 끝났어. 근데 잡을 수가 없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앞에 있는 애들 팝시다. 팔고, 너도 팔고, 너도 팔고.
다 팔아, 다 팔아. 빨리 빨리 빨리. 다 팔고 오백 원짜리 만들어. 오백 원짜리 이렇게 만들어. 되게 크다 근데. 아, 이게 진작에 이렇게 팔아가지고 오백 원짜리 만들 걸 그랬나 보다. 아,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야야야. 아, 오백 원 legendary야. 너 legendary 값 해라. 아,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 아유, 저 황금변기 위에 못 올라가냐? 아, 아유. 아유, 못 올라가게 만들어놨나 본데? 오늘 토일렛 타워 디펜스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해봤는데요. legendary 뽑았으니까 한번 계속 해볼게요. 앞으로도 다른 로블록스 게임을 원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잉.